여러분, 지난달 관리비 고지서 보고 깜짝 놀라셨죠? 한 할머니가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난방도 거의 안 틀고 전기도 아꼈었는데 관리비가 십오만 원이나 나왔다고요. 작년 같은 달보다 사만 원이나 더 올랐대요. 그런데 더 기가 막힌 건 옆집은 난방을 펑펑 틀었는데 관리비가 더 적게 나왔다는 거예요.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요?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대로만 하시면 우리 아파트 전체 관리비가 내려가고 여러분 집 관리비도 한 달에 최소 삼만 원에서 많게는 칠만 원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아는 한 아파트는 이 방법으로 세대당 평균 오만 원씩 아꼈어요. 지금부터 제대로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안녕하세요. 속궁 시니어 이야기입니다. 먼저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할 게 있어요. 관리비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 집에서만 쓰는 개별 사용료예요. 난방비, 전기료, 수도료 이런 거죠. 또 하나는 공용관리비예요. 지하주차장 불, 승강기, 복도 불, 경비실 난방 이런 거요. 이 공용관리비는 모든 세대가 나눠서 내요. 그런데 대부분의 분들이 자기 집 난방만 아끼려고 하시잖아요. 그런데 진짜 중요한 건 공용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공용 부분을 줄이면 우리 아파트 전체가 혜택을 보거든요. 그럼 지금부터 공용 부분을 확 줄이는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입니다. 지하주차장 조명 절약하는 법이에요. 여러분, 지하주차장 내려가 보시면 차도 별로 없는데 불이 환하게 켜져 있는 거 보셨죠? 심지어 한밤중에도 환하더라고요. 이게 다 센서 설정 때문입니다. 지하주차장에는 움직임 감지 센서가 있어요. 사람이나 차가 지나가면 불이 켜지고 없으면 꺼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센서 민감도가 제대로 안 되어 있으면 큰일이에요. 너무 민감하면 작은 움직임에도 불이 다 켜져요. 바람에 흔들리는 비닐봉지만 봐도 불이 켜지는 거예요. 반대로 너무 둔하면 사람이 지나가도 불이 안 켜져서 위험하고요. 제가 아는 한 아파트는 센서만 제대로 조정했는데 한 달 공용 전기료가 이백만 원에서 백사십만 원으로 줄었어요.
육십만 원이 줄어든 거예요. 이백 세대라고 치면 세대당 삼천 원씩 절약되는 거죠. 일 년이면 삼만 육천 원이에요. 그냥 전화 한 통으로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관리사무소에 전화하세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지하주차장 조명이 필요 없을 때도 계속 켜져 있는 것 같다. 센서 점검 좀 해달라고요. 대부분의 관리사무소는 이런 요청을 받으면 바로 점검합니다. 왜냐하면 공용전기료가 줄면 관리사무소도 좋고 주민들도 좋으니까요. 그리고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지하주차장 조명을 엘이디로 교체하셨나요? 아직 안 하셨으면 입주자 대표회의에 건의하세요. 요즘은 엘이디 교체 비용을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경우도 많아요. 형광등을 엘이디로 바꾸면 전기료가 절반 이상 줄어듭니다. 처음에는 교체 비용이 들지만 여섯 개월에서 일 년이면 본전을 뽑아요. 그 다음부터는 계속 이익이에요. 두 번째입니다. 승강기 전기료 줄이는 법이에요. 여러분, 승강기 타실 때 문이 너무 오래 열려 있다고 느끼신 적 없으세요? 사람들 다 타고 내렸는데도 문이 한참 동안 열려 있잖아요. 이게 다 전기예요. 승강기 문이 열려 있는 동안에는 계속 전기가 들어가요. 대부분의 아파트는 승강기 문 열림 시간이 십 초에서 십오 초로 설정되어 있어요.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사람들이 타고 내리는데 십오 초나 필요한가요? 오 초면 충분해요. 짐이 많으신 분도 오 초면 넉넉합니다. 관리사무소에 요청해서 승강기 문 열림 시간을 오 초로 줄여달라고 하세요. 이것만으로도 승강기 전기료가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줄어듭니다. 승강기가 네 대 있는 아파트라고 치면 한 달에 십만 원 이상 절약돼요. 세대수가 많으면 세대당으로는 작게 느껴지지만 일 년이면 꽤 큰 돈이에요. 그리고 승강기 안에 환풍기도 확인해 보세요. 요즘은 공기질 때문에 환풍기를 이십사 시간 돌리는 아파트가 많아요. 그런데 겨울에는 환풍기를 약하게 돌리거나 시간대별로 조절해도 충분합니다. 새벽에 사람이 별로 없을 때까지 환풍기를 풀로 돌릴 필요가 있나요? 이것도 관리사무소에 건의하시면 조정해 줍니다. 승강기 안에 광고 모니터도 마찬가지예요. 이십사 시간 켜둘 필요 없어요. 심야 시간에는 꺼도 되죠. 세 번째입니다.
복도와 계단 조명 절약하는 법이에요. 아파트 복도 불, 계단 불도 공용전기예요. 이것도 센서로 관리되는데요. 센서 시간이 너무 길게 설정된 경우가 많아요. 사람이 지나간 후 오 분 동안 불이 켜져 있다. 이건 너무 길어요. 일 분이면 충분합니다. 관리사무소에 복도 조명 센서 시간을 짧게 조정해달라고 요청하세요. 그리고 낮 시간대 조명도 확인해 보세요. 창문으로 햇빛이 들어오는 복도는 낮에 굳이 불을 켤 필요가 없어요. 센서를 시간대별로 설정하면 낮에는 작동을 안 하게 할 수 있어요. 이런 것들이 모이면 한 달 공용 전기료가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줄어들어요. 네 번째입니다. 경비실과 관리사무소 난방 확인하는 법이에요. 이것도 공용관리비로 나가요. 그런데 경비실 온도가 너무 높게 설정된 경우가 많아요. 경비실 가보시면 한여름처럼 덥더라고요. 이십오 도, 이십육 도로 틀어놓으세요. 경비하시는 분들도 그렇게 더울 필요 없잖아요. 적정 온도는 이십이 도에서 이십삼 도면 충분해요. 관리사무소도 마찬가지예요. 사무실이 너무 더우면 업무 효율도 떨어져요. 입주자 대표 회의가 있을 때 이런 것들을 확인해 보세요. 공용 난방비가 작년보다 많이 올랐다면 온도 설정을 확인해야 해요. 그리고 경비실이나 관리사무소 문이 자주 열려 있지 않은지도 봐야 해요. 겨울에 문을 열어놓으면 아무리 난방을 해도 소용없거든요. 다섯 번째입니다. 공용 온수 절약하는 법이에요. 지하주차장이나 경비실에 온수가 나오는 수도꼭지 있으시죠? 이것도 공용관리비예요. 그런데 이 온수 온도가 너무 높게 설정된 경우가 많아요. 세차할 때 뜨거운 물이 필요한가요? 미지근한 물이면 충분해요. 관리사무소에 공용 온수 온도를 낮춰달라고 요청하세요. 그리고 온수가 새는 곳은 없는지도 확인해야 해요. 조금씩 새는 것도 한 달이면 큰 돈이에요. 여기까지가 공용부분 절약하는 방법이었어요. 이것들은 여러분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관리사무소에 요청해야 해요. 그런데 걱정하지 마세요. 관리사무소는 이런 요청을 받으면 대부분 긍정적으로 검토합니다.
왜냐하면 공용비가 줄어들면 주민들이 좋아하고 관리사무소도 일을 잘한다는 평가를 받으니까요. 그럼 이제 우리 집에서 직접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입니다. 난방비 줄이는 법이에요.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있어요. 난방을 아예 안 틀거나 최대한 적게 틀면 난방비가 줄어들 거라고 생각하세요. 그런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끄고 켜기를 반복하면 보일러가 더 열심히 일해야 해서 가스비가 더 많이 나올 수 있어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은 적정 온도를 유지하는 거예요. 온도 설정이 핵심입니다. 많은 분들이 추우면 이십오 도, 이십육 도로 올리시는데요. 이게 가장 큰 실수예요. 보일러는 설정 온도까지 올리려고 계속 풀가동을 하거든요. 그러면 가스가 엄청나게 들어갑니다. 가장 효율적인 온도는 이십일 도에서 이십삼 도 사이예요. 이 온도면 실내가 충분히 따뜻해요. 대신 옷을 한 겹 더 입으시면 됩니다. 실내에서 가디건이나 조끼 하나만 걸쳐도 체감 온도가 이 도에서 삼 도 올라가요. 그리고 온수 온도는 사십팔 도에서 오십이 도로 맞추세요. 너무 뜨겁게 하면 식히느라 찬물을 섞어 쓰게 되잖아요. 그럼 보일러는 계속 뜨거운 물을 만들고 우리는 찬물로 식혀서 쓰고. 이게 얼마나 낭비인지 아세요? 온수 온도만 적절히 낮춰도 한 달에 일만 원 이상 절약됩니다. 또 중요한 게 있어요. 방문을 닫아두시면 안 됩니다. 많은 분들이 방을 따뜻하게 하려고 문을 꽁꽁 닫아두시는데요. 이러면 보일러가 그 방만 집중적으로 데우려고 더 오래 돌아갑니다. 방문을 조금씩 열어두시면 온기가 집 전체로 골고루 퍼져요. 그러면 보일러가 더 효율적으로 작동해요. 실제로 테스트를 했는데요. 방문을 열어둔 집이 닫아둔 집보다 난방비가 십오 퍼센트 적게 나왔대요. 외출할 때는 보일러를 완전히 끄지 마세요. 외출 모드로 설정하거나 온도를 십팔 도 정도로 낮춰두세요. 완전히 끄면 집이 너무 차가워져서 돌아와서 다시 데우는데 가스가 훨씬 많이 들어가요. 외출이 두 시간 이하라면 그냥 온도만 낮춰두는 게 더 경제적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급탕비 줄이는 법이에요. 겨울에는 급탕비가 여름보다 이 배에서 삼 배까지 올라가요. 찬물이 너무 차갑다 보니까 뜨거운 물을 많이 쓰게 되거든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하세요.
뜨거운 물을 틀었다가 너무 뜨거우니까 잠깐 잠그고 다시 찬물 섞어서 쓰고 또 뜨거워지면 잠그고. 이게 가장 비효율적이에요. 왜냐하면 뜨거운 물을 틀 때마다 보일러가 작동하거든요. 보일러가 켜지고 꺼지기를 반복하면 가스가 엄청나게 들어가요. 처음부터 온수와 냉수를 적절히 섞어서 미지근한 물로 시작하세요. 그리고 중간에 끄지 말고 계속 사용하세요. 설거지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릇에 물을 받아서 한꺼번에 씻는 게 아니라 물을 틀어놓고 계속 헹구시는 분들 많으시죠? 설거지통에 미지근한 물을 받아서 한꺼번에 씻고 헹굴 때만 물을 틀어서 빠르게 헹구세요. 이렇게만 해도 급탕비가 한 달에 이만 원 이상 줄어듭니다. 샤워할 때도 온도를 너무 뜨겁게 하지 마세요. 사십 도에서 사십이 도 정도면 충분히 따뜻합니다. 그리고 샤워 시간을 오 분 정도로 줄이는 것도 좋아요. 몸 씻는 시간 삼 분, 헹구는 시간 이 분이면 충분해요. 이제 관리비 고지서를 받으면 꼭 확인해야 할 항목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공용 전기료를 확인하세요. 전월에 비해서 이십 퍼센트 이상 올랐다면 뭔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관리사무소에 문의해서 왜 올랐는지 확인해야 해요. 두 번째, 승강기 유지비를 확인하세요. 갑자기 올랐다면 고장이 잦다는 의미일 수 있어요. 세 번째, 난방비를 확인하세요. 우리 집 평수에 비해서 적절한지 이웃집과 비교해보세요. 마지막으로 실천 루틴을 알려드릴게요. 매주 월요일에는 관리사무소에 요청할 게 있는지 체크하세요. 지하주차장 불, 승강기 문시간, 센서 점검 이런 거요. 수요일에는 우리 집 난방과 온수 사용을 점검하세요. 주말에는 관리비 고지서를 확인하고 이상한 부분은 메모해 두세요. 정리하겠습니다. 아파트 관리비를 줄이려면 공용 부분을 먼저 손봐야 해요. 관리사무소에 적극적으로 요청하세요. 그 다음에 우리 집 난방과 온수를 관리하면 됩니다. 이렇게만 하셔도 한 달에 오만 원 이상 절약할 수 있어요. 추운 겨울이지만 똑똑하게 절약하시고 따뜻하게 보내세요. 지금까지 속궁 시니어 이야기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